네, 배추. 네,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네, 배추가 속이 멀쩡한데도 다 이렇게 됐습니다. 예, 지금 이렇게, 지금 이 된 원인을 여러 농약사나 여러 선배들 또 이렇게 작년 재작년에 이렇게 된 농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본 결과 이렇게 망가진 원인을 제가 찾았습니다. 여러분 혹시 나중에라도 하우스에서 배추 키우실 때 꼭 이 원인을 방법을 아시고 저처럼 이렇게 배추가 망가지지 않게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된 원인은 딱 한 가지입니다. 보통 딱 보면은 칼슘제 안 쳤다고 하시는데 칼슘제는 꾸준히 쳤고, 또 수분도 바닥에 멀칭을 깔고 수분도 충분히 공급을 했습니다. 또 멀칭을 깔면은 수분이 많이 날아가지가 않죠. 이 원인은 어디에 있냐면은요, 이 쿨러 얘네들한테 있습니다. 이렇게 하우스 안에서 배추를 키울 경우에는 쿨러를 주지 말고 꼭 분수호스나 점정호스로 이 뿌리로 물을 줘야 이렇게 썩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쿨러로 물을 주더라도 나중에 어렸을 때부터 물이 안 들어가게 묶어줘야 된다고 그래요. 예, 이렇게 어제 제가 이게 농사 오래 지으신 분들하고 대화 중에 이 원인을 찾았어요. 그래서 이게 배추가 점정호스나 분수호스로 땅에서 밑에서 그 심은 배추는 지금 엄청 잘 됐습니다. 하지만 저처럼 쿨러로 계속 준 배추는 이렇게 속에서, 예, 이게 썩은 게 아니에요. 병도 아니고 물이 배추 안으로 들어가서 얘가 마르기 전에 포기가 감싸기 때문에 이 속에서 이렇게 이제 병이 생긴 거죠. 그렇죠? 병이 생기고 이런 현상이 난 겁니다. 병처럼 막 심한 것이 아니에요. 그죠? 안에서 끝부분이 탄 것들이 또 물른 것들이 그대로 있는 거죠. 물른 겁니다. 또 우리가 일본에 그 병이 온 것처럼 무름병, 뭐 다른 그 노지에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런 무름병 개념은 아니고 물이 들어가면서 물이 배추에서 빠지지 않고 그냥 먹고 있다가 이렇게 아물어서 그 상태가 바로 이 상태가 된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농사를 많이 지치는 안 해가지고 이 방법까지 몰랐는데 이번에 이 하우스를 8월 말에 심어서 11월 말 수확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또 경험을 하게 됐습니다. 경험이라는 것은 공짜로 얻는 경험이 있고 내가 시간과 몸과 마음을 투자해서 절실하게 얻는 경험이 있습니다. 네, 저희가 몸으로 절실하게 얻는 경험을 여러분한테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하우스에서 배추 심으실 때 꼭 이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쿨러로 주지 마시고 점정호스나 밑에 분수호스에다가 물을 주시면은, 그렇게 주면은 배추가 아주 잘 크고 병도 없다고 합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 올해 배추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뽑으려고 트랙터가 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12월 7일인데 배추를 다 폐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번 영상 보시고 다음에 하우스에서 배추 심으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